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5위입니다. 온작뼈 없는 감자탕은 간편하게 진하고 맛있는 한 끼를 제공합니다. 부드러운 순살고기와 풍부한 국물로 가족과 함께 즐기기 좋습니다. 실온 보관이 가능해 더 편리하며 재구매 의향이 생길 정도로 맛도 뛰어납니다. 4위입니다. 비비고 시래기 감자탕은 간편하게 깊은 맛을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육수의 풍미와 부드러운 고기가 매력적이며 조리도 간편해 바쁜 일상에 적합합니다. 양도 넉넉해 혼자 또는 함께 나누어 먹기 좋습니다. 3위입니다. 참이맛 감자탕 블랙은 집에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제품으로 깊고 진한 국물이 매력적입니다. 부드러운 고기와 풍부한 양으로 든든한 식사가 되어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. 2위입니다. 대용량 5kg 뼈다귀 감자탕은 맛과 양이 뛰어나 가족 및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 좋습니다. 신선한 우거지와 부드러운 고기가 조화를 이루어 깊고 진한 국물 맛을 자랑합니다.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훌륭한 한 끼를 제공합니다. 1위입니다. 외갓집 진심 감자탕 XL은 진하고 깊은 국물 맛과 푸짐한 양으로 가족과 함께 즐기기 좋은 제품입니다. 간편한 조리법 덕분에 바쁜 날에도 손쉽게 맛있는 감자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